자, 지금 한 이백 미터 정도, 이백 미터 정도 되려나? 한 백오십 미터에서 이백 미터 정도 앞으로 이렇게 전진을 했거든요. 조금 전에 어, 있었던 유인액을 놓은 위치가 요 위입니다. 어, 약간 위쪽에 있어 가지고 얘네들이 이쪽으로 지금 한 마리인데, 한 마리가 지금 계속 이쪽으로 이렇게 오는데 낮게 깔려서 오니까 이 숲에 가려가지고 겹쳐져 가지고 보이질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쪽으로 넘어오는 거는 이제 확신을 했기 때문에 제가 어저께 어, 요쯤에다가 저 아래쪽에다가 요쯤에다가 지금 유인제를 설치를 했는데 거기에는 반응이 없었어요. 지금 반응이 없어 가지고 지금 이쪽 그 산 이쪽 이제 동쪽을 향하는 그 면이기 때문에 이쪽에 어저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서 지금 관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기적으로 벌들이, 어, 일벌들이, 장수말벌 일벌들이, 어, 숫자가 좀 많지가 않아요. 현재는, 지금은 이제 많이 이제 생명력이 수명이 다야 돼 가지고 거의 다 이제 죽습니다. 이제 죽고 여왕벌하고 숫벌만 지금 잔뜩 안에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나른 개체수가 좀 적기 때문에 좀 관찰하기가 좀 쉽지가 않습니다. 요 시기에는 좀 애들이 많이 날아다녀야 관찰하기가 좋은데, 어, 지금 개체수가 없기 때문에, 어, 좀 관찰이 약간의 어려움은 있어요. 어, 정말 한 마리가 지금 숲속으로 이, 이쪽 편에서 일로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았거든요. 장수 같은데, 장수 같은데, 아, 장수 같은데. 써보자. 여기 지금 앞에가 지금 배추, 어, 무밭이에요, 무밭. 어, 무밭인데, 야, 지금 개체수가 많지 않아 가지고 좀 들락거리는 애들이 많아야 관찰하기가 좋은데, 야, 지금 숲, 숲에 이렇게 가려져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저 정면에 요 숲에 이제 벌집이, 장수말벌집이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그러면은 거기서 이렇게 탁 뜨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숲하고 겹쳐져 있으면은 생각보다 잘 안 보입니다. 어, 굉장히 잘 안 보여요. 가까이 가야 잘 보이지. 지금 여기서 한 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거리 있거든요. 저 산하고 저하고. 어, 그런데도 겹쳐서 이렇게 샥 날아가면은 잘 보이질 않아요.
그리고 뭐 사방팔방으로 뭐 이쪽으로 가는 놈이 있고 이쪽으로 가는 놈이 있고 막 위로 가는 놈이 있고 막 이렇게 퍼지기 때문에 어, 잘 보이질 않아요. 근데 지금 현재 어, 저쪽으로 지금 하나가 밑으로 이렇게 깔려 가지고 이렇게 하나가 들어가는 느낌을 봤어요. 느낌은, 느낌적인 느낌이죠. 어, 눈으로 이렇게 정확하게 초점이 잡혀 가지고 보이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가 그냥 슉 하고 지나가는 그런 느낌이에요. 어, 저 앞쪽으로 한번 다가가서, 아이고, 씨, 이거, 아유, 이거 무밭이라 잘 넘어가야 돼. 이거 주인한테 걸, 이거 밟았다가 주인한테 걸리면 난리 난다 또. <laughs> 아유, 아유, 자, 자, 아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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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자, 자, 자. 어, 어, 뭐야, 뭐야. 아, 지금 한 마리가 나왔어요. 한 마리가 지금 그 집에서 나오는 놈 있잖아요. 지금 슉 떴거든요. 하나가 어디서? 여기 어디 있습니다. 지금 여기 어디 있어요. 야, 씨. 어디냐? 장수야, 빨리 나와. 어디 있니, 장수야? 놀자. 장수야. 분명히 집에서 나오는 그 형태였습니다. 집에서 나오는 형태였거든요. 자, 좀 더. 이제 장수말벌도 이제 거의 이제 마무리 단계입니다. 이제 앞으로 이제 한두 개 정도 어, 더 찾게 되면은 이제 끝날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추적하고 있는 녀석들이 한 두 개, 세 개 정도 되거든요. 어, 아씨, 분명히 나오는 놈 맞는데 아까 또 하나 들어가는 거 비슷하게 본 것도 같고. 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분명히 들어왔습니다. 야, 저, 저, 저기, 야, 지금 여기 있죠? 여기로 들어가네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시선을 약간, 어, 위쪽을, 요 위쪽을 약간 시선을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놓고 이렇게 보는데 안 보여요. 근데 지금 음, 밑에서 뭐가 하나 싹 깔려서 싹 들어가는 거를 딱 봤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이제 비로소 보이는 거예요. 바로 옆에서 막 날아가도 <laughs> 잘 안, 안 띄어요, 눈에. 그거 참 희한하죠. 그러니까 우리 눈이 이 뭐 조리, 조리개라고 그러나? 그게 초점이 이렇게 딱 맞아야 정확하게 이렇게 보이지. 이게 초점이 조금, 어, 벗어나면은 옆에 지나가, 어, 이거 나갔네. 옆에 지나가도 안 보이더라고요. 어, 이게 초점이 정확하게 맞아야, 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까운 거는 조금 덜 맞아도 보이지만 조금만 멀어도 초점이 안 맞으면은 그 제 시각에서 약간만 벗어나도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멀리 이렇게 예를 들어서 쭉 날아가는 거를 저 멀리 날아가는 걸 이렇게 관찰을 하고 있다가 눈 깜빡이었다가 이렇게 보면은 사라져요. 초점이 안 잡혀요. <laughs> 인간의 눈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는 멀리 갈 때는 눈도 깜빡거리면 안 되고 끝까지 눈 부릅뜨고 봐야 돼요. 그래야 어디까지, 어, 마지막까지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내 능력에 어떤 시야로 확인할 수 있는 능력에 마지막까지 볼 수가 있지, 중간에 눈 깜빡거리면은 <laughs> 거기서 끊깁니다. 자, 어쨌든 간에, 야, 지금 이제, 어, 여기 장수말벌이 하나, 하나 또 들어옵니다. 야, 요렇게 자꾸 보면은 장수말벌이 그래도 여러 마리가 들락날락 거린다고요. 이렇게 보여요, 눈에. 그런데 조금만 시선을 약간 위쪽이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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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잖아요. 안 보여요. 그거 희한해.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런 거를 참고하시고, 어, 이렇게 관찰할 때, 어, 잘 보셔야 돼요. 자, 어디냐면은 지금 이 안에 약간, 어, 좀 이렇게 크게 뚫렸죠. 여기, 여기 구멍이 약간 있죠. 이렇게 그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어우, 대벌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대벌. 이제 들락거리는 거 한번 보세요. 지금 한 마리 나갔죠. 지금은 이제 개체수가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지금 하나 들어옵니다. 지금 들어갔고요. 어, 개체수가 많지가 않아서 들락거리는 게 좀 적어요. 어. 일 분에 지금 한 마리, 두 마리 뭐 <laughs> 그 정도밖에 이제 들락거리지 않네요. 어. 자, 한 마리 들어옵니다. 네, 확인했죠? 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장수말벌 찾기 대성공!
자, 이렇게
어, 가을이 깊어가는데도 제가 장수말벌을 어, 하나 찾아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제 영상 잘 보시고 한번 도전해 보세요. 어, 꼭 뭐 이제 올해는 이제 마무리 단계이기 때문에 어, 조금 이제 힘들겠지만 어, 잘 보시고 어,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다 보면은 어, 여러분들도 어, 저처럼 어, 장수말벌 어, 찾는, 찾아서 조질 수 있는 어, 오리지널 어, 장수말벌 헌터가 되시는 겁니다.
자, 거리는 지금 유인제 놓은 거리가 약 한 이백 미터 정도 되겠네요. 어, 이백 미터 어, 건너에 어, 저기서 어, 이쪽으로 오는 녀석. 어, 사실은 그날 첫날 바로 잡을 수는 있었는데 어, 얘네들이 지금 개체수가 없어요. 어, 이거는 지금 거의 끝나간, 어, 끝난 그런 장수 세력이에요. 그래서 몇 마리 어, 들어갔다 나갔다 들락날락하는 녀석들이 몇 마리 없어가지고 제가 요 앞에, 앞에까지 와가지고 어, 이렇게 좀 주변을 살폈었는데 장수가 한 마리 어쩌다가 뭐 한 삼 분, 사 분마다 한 마리 한 마리 이쪽 저쪽에서 날리긴 하는데 어, 좀 못 찾았어요. 어, 그래서 이제 평상시 개체수가 여러 마리 있었으면 좀 쉽게 찾았을 텐데 어, 마리수가 좀 없다 보니까 어, 일 분에 뭐 한 마리 나올까 말까요. 지금 한 이, 삼 분에 한 마리씩 들락날락 하는 것 같아요. 어, 지금도 어, 한 이 분, 삼 분 지났는데도 아직도 한 마리도 안 나오네요. <laughs> 벌이나 있나 모르겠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이 녀석 오늘 어, 작살 내러 왔습니다. 어, 지금부터 작업하겠습니다.
자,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지금 이거 세력이 좀 작아요. 어, 세력이 작아서 어, 몇 마리 없습니다, 벌이 지금. 이리 와.
자, 이제 애벌레를 꺼내 보겠습니다. 아, 생각보다 애벌레 집이 굉장히 크네요. 어, 얘네들도 과거에는 아주 큰 세력으로 어, 한 시즌을 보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어, 마무리로 잠벌들을 어, 잡아서 집어넣었습니다. 어, 다른 때 같았으면 잠벌이 많았을 텐데 지금은 개체수가 많지 않아서 어, 한 열 마리 정도밖에 안 되네요. 자, 이렇게 깔끔하게 어, 잡아서 어, 술통 속에 집어 넣습니다. 자, 이쯤 되면 이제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자, 이제 날아다니는 외벌들 어, 몇 마리 잡아 보겠습니다. 자, 자꾸를 안 잠갔네요. 자꾸를 잠그고요. 어, 자, 날아다니는 것을 어, 잠벌을 이제 정리하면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자, 한 마리라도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서 집어넣고, 자, 마지막으로 날아다니는 녀석들 씩씩 잠자리채 휘둘러서 어, 잡아 넣으면, 자, 오늘 작업은 이것으로 마무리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삽질 시작! 자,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